안녕하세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어린이날 그리고 임시 공휴일, 어, 참, 어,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까지 아마 여러분들, 어, 긴 연휴가 또 되고 계실 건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또 그래도, 어, 쉬는 날에도 또 레슨을 받기 원하신 회원님들이 계셔서, 어, 스튜디오에 나와서 레슨을 진행을 하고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운동 분야, 어, 뭐 헬스클럽이나 뭐 피트니스 클럽 또는 이제 피티 스튜디오, 어, 뭐 다양한 뭐 종목으로 얘기하면 뭐 퍼스널 트레이닝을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어, 헬스 피티샵이라든지 뭐 요가, 필라테스, 뭐 크로스핏, 뭐 다양한 이제, 어, 건강에 관련된 이제 업종과, 어, 업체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어, 여러분들을 실제로 지도하고 있는 실제 전문성이 있는 트레이너와, 어, 아직 전문성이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노력하고 있는 트레이너, 그리고 전문성이 뭔지도 모르고 노력도 안 하는 트레이너, 어, 많은 이제 트레이너들이 서로 얽히고 섞여서 아마, 어, 여러분들을 다양한 종목, 다양한 업체에서, 어, 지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근육을 좀 키워볼까, 뭐 다이어트를 해볼까, 뭐 여러 가지 목표를 가지고 이제 뭐 업체를 선정하든지 또는 이제 요즘처럼 유튜브라든지 이제 에스엔에스 등 이제 플랫폼 등을 통해서, 어, 집에서 뭐 따라하는 운동 또는 헬스클럽에 가서도, 어, 영상을 보고 따라한다는 어떤 그런 따라하는 방법 등 어떤 그런 뭔가 보고 본인들이 실제로 해보는 어떤 그런 배움을 선택해서 아마 많이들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유독 이제 근육 성장, 어, 근육을 좀 키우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조금 잘 해보고자 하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아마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거 만족스럽지가 못할 겁니다. 왜냐면은 뭐 몸이 좋은 사람이 유튜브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보여주고 뭐 이런 느낌으로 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막상 영상 속에 멋있는 사람이 보여주면서 이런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했을 때는 뭔가 될 것 같아. 근데 막상 가서 따라하면은 똑같다고요. 나는 자꾸 엉뚱한 근육이 아프고 나는 엉뚱한 근육을 하는 것 같고, 뭐 가슴 운동이면 나는 가슴이 쓰이는지도 모르겠고, 어, 괜히 어깨랑 팔만 아프고, 어, 뭐 오히려 팔꿈치나, 어, 관절, 뭐 인대 등에 오히려 손상이 와서, 어, 운동을 접게 되는, 어, 그런 상황까지 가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운동을 해서 건강이나 외관적인 것을 또는 내적인 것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운동을 선택하고 그 운동을 선택함에 있어서 좀 더 목표가 뚜렷해지고 어려운 목표가 설정될수록 어떻게 보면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웨이트 트레이닝도 이제 부위별 운동, 가슴 운동을 내가 진짜 가슴으로 하고 있나. 어떻게 보면 좀 더, 좀 더, 좀 더 세밀한, 어, 완성도 높은 운동을 추구하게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받게 되는 게 바로 피티죠. 어, 퍼스널 트레이닝. 이제 헬스클럽이나 어, 피트니스 클럽에서, 어, 운동을 하다가, 야, 이거 내가 이렇게 혼자 운동을 해보고 뭐 보고 따라하고 하다 보니까 별반 뭐 내용이 뭐 썩 좋지가 않네. 어, 효, 효율적이지 못하네. 그래서 이제 헬스클럽에 있는, 피트니스 클럽에 있는 트레이너분한테 이제 피티를 받습니다. 근데 뭐 내가 영상 보고 따라했던 내용보다 뭔가 좀 다른 차별화가 있어야 되는데 트레이너가 보여주고 따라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 이런 느낌으로 하시고 저런 느낌으로 하시고, 그게 잘 쓰이는 것 같지가 않아. 가슴 운동을 하면 가슴이 써야 될 건데 가슴은 가만히 있는 것 같고 어깨랑 팔만 아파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어, 어깨랑 팔이 원래 같이 쓰이는데 어깨랑 팔이 약해서 아프다. 아, 그래. 그러면 어깨랑 팔이 약해서 아프면 그래도 가슴은 뭔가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암만 생각해도 가슴은 쓰이는 것 같지가 않아. 어깨 팔로만 계속 하고 있어. 영상 같은 걸 보고 따라했을 때 그랬기 때문에 피티를 받는데 피티를 받아도 나는 어깨랑 팔로 하고 있어. 근데 그 문제를 이 트레이너가 해결을 안 해줘요. 이십 회, 삼십 회 레슨이 지나도 해결을 안 해줘. 오래 하면은 잘 되게 된대. 그래서 삼십 회가 끝나고 삼십 회를 또 피티를 끊었어요. 근데 그 뒤에 삼십 회 동안 똑같네. 그러니까 육십 회 동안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하게끔 만들어주는 과정도 없고 그냥 어깨 팔이 같이 쓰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만 듣고 어깨 팔로 그냥 가슴 운동을 하고 있는 피티를 육십 회나 받은 거예요. 이거, 아, 이거 내가 영상을 보고 따라했어도, 어? 내가 또 실제 피티를 받아도 별반 차이가 없어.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게, 어, 우리 인간은 이제 태어났을 때부터 어, 어깨랑 팔을 잘 쓰는 동물입니다. 우리가, 어, 직립보행을 하면서 두 다리로 서서, 어, 어깨와 팔 근육을 이용해서 다양한 걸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서 뭔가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이 상체 근육이, 어깨 팔 근육이 전체적으로 움직여져요. 그냥. 어, 예를 들어서 뭐 모자를 잠깐 만질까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가서 만져집니다. 근데 이 예를 들어서 전면 삼각근만 딱 써서, 어? 그다음에 이두근을 써서 어, 신장근, 굴근을 써서 손가락 근육을 써서 이렇게 모자를 만져야지 이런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냥 모자를 잡아야지라고 하면 전면삼각근, 이두근, 전완근이 동시에 그냥 쓰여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근육을 하나하나 통제해 본 적이 없고 동시에 사용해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내는 그런 생활을 해온 어, 동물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깨랑 팔을 잘 쓰는 동물한테 예를 들면 이겁니다. 이거 T-bar로 광배 운동이죠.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당기십시오 라고 하면 회원님은 당연히 이걸 당깁니다. 이렇게. 근데 어디로 당기겠어요? 어깨 팔을 잘 쓰는 우리 인간이라는 동물한테 이거를 당기라고 하면요, 회원님은 어깨 팔을 써서 당깁니다. 어깨 팔과 승모근과 허리를 써서 당기죠. 왜요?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런데 회원님한테 이런 모양으로 당기세요, 이런 모양으로 당기세요, 이런 모양으로 당기세요. 모양을 알려줘요. 그래도 여러분은 어디로 당깁니까? 어깨, 팔, 승모로 당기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러면 진짜 전문성을 갖추고 여러분을 많이 지도해온 진짜 전문 트레이너는 모양을 보여주면 어깨, 팔로 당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보여주지도 않아요. 처음에 뭘 시키지도 않아요. 그럼 뭐냐? 광배근을 사용하는 게 뭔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회원님이 지금 어깨, 팔로 같이 하고 있는 것도 인지시켜줍니다. 광배근을 쓰게 합니다. 어깨, 팔 동시에 써요. 어쩔 수 없어요. 쓸 수밖에 없어요. 처음부터 쓰고 살아온 동물이니까. 광배근이 일을 한다는 게 뭔지를 알려줘요. 그러면 팔을 빼게 해드리고 어깨를 빼게 해드리고 승모를 안 쓰게 하고 기립근을 쓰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회원님이 알아요. 이제 처음에는 어깨 팔로 하던 것이 광배근이 좀 쓰이면서 같이 하고 있고, 팔을 빼고 어깨를 빼니까 광배근이 아파지기 시작해. 광배근이 아파지니까 다시 팔하고 어깨를 쓰게 돼. 힘드니까. 그래도 광배근이 힘들어도 어깨 팔을 안 써. 그럼 이제 광배근으로 어느 정도 해도 힘든 상황에서도 광배근으로 해. 그럼 이제 광배근 전체 섬유를 쓰게 만들어요. 광배근의 특정 섬유를 이용해서 하는 게 아니고 광배근의 전체 섬유를 쓰게 하다 보니까 또 승모나 어깨 팔이 들어와. 그러면 거기를 또 빼면서 전체 섬유를 쓰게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 운동을 하면서 광배근 전체 섬유를 가지고 놀게 되면서 다른 근육을 쓰지 않는 상태가 됐을 때 중량 과부하와 세트 반복이 진행될 때도 다른 근육을 쓰지 않고 광배근으로만 딱 끝낼 수 있는 이 수준을 이해 습득과 교육과 습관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주고, 이때부터 세트, 회원님 오늘 몇 세트 할 거예요? 뭐뭐뭐뭐 몇 개, 이렇게 해서 그때부터 트레이닝이 되는 거죠.
근데 모양 알려주고 회원님 하십시오. 어, 당연히 어깨팔을 땡기죠. 그래서 회원님이 물어봐요. 어깨팔이 아프다고. 그럼 트레이너가 이래. 어, 어깨팔이 안 쓰일 수는 없다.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어깨팔이 안 쓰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트레이너는 어깨팔을 안 쓰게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라고 여러분이 들으셔야 돼요. 저는 어깨팔은, 어깨팔이 안 쓰이게는 못 해주는 트레이너입니다. 그거예요. 어깨팔이 안 쓸 수가 없, 안 쓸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트레이너들의 공통점은 해결을 못 해주는 트레이너예요. 그걸 몰라요. 어떻게 해결해 줘야 되는지 몰라. 그러니까 당연히 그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어, 여러분들이 이제 퍼스널 트레이닝 헬스클럽이나 피트니스, 피트니스 클럽에서 피티를 받았는데 엉뚱한 근육을 계속 써도 해결을 안 해줘. 아, 이거 아니게, 아니구나. 역시 실력 있는 트레이너는 헬스클럽에서 일을 안 할 거야. 피티 스튜디오나 프리랜서를 하고 있겠지. 맞습니다. 실제로 능력 있는 트레이너는 헬스클럽이나 피트니스 클럽에 들어가서 어, 여러 가지 기본적인 업무를 하면서 피티를 하면서 어, 그렇게 생활을 안 해요. 오히려 일 대일 레슨만을 진행을 하죠. 그리고 찾아주시는 또 회원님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장기 회원님들도 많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헬스클럽, 피트니스 클럽에서 혼자 운동을 하다가 안 되겠어. 피티를 받았어. 근데 피티를 받아도 똑같아. 해결을 안 해줘. 아, 이거 피티 스튜디오 같은 데 가야 되겠는데? 피티 스튜디오에 갔어요. 근데 비슷해. 그래서 이제는 야, 피티 스튜디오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뭐 자료도 많고 정말 이제 동작 자세가 아니라 이제 근육을 좀 사용하고 제어하게 해주는 트레이너를 좀 찾아가야 되겠구나. 피티 스튜디오 중에서도 이제 트레이너를 잘 선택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잘 선택해서 간 것 같은데 뭐 근육을 잘 사용하고 제어하게 해준다고 하고는 막상 가면 동작 알려줘요. 모양 알려줘. 뭐 이런 느낌을 하라고 그러고, 어깨팔 아프면 같이 쓸 수밖에 없다고 하고, 그러면 이게 어깨팔 안 쓰려면 어떻게 되냐고 하면 어 이거는 계속 하다 보면 된다고. 뭐 회원님에게 맞는 동작을 찾아야 된다. 응? 처음에 올바른 동작이라고 알려줘서 따라하면서 엉뚱한 데 쓰이니까 아, 회원님에게 맞는 동작을 찾아야 된다면서 또 말을 바꿔. 이상하지 않아요? 올바른 동작이라고 알려줬어? 근데 엉뚱한 데가 쓰여? 그럼 이제 회원님한테 맞는 동작을 찾아야 된대. 그러면 처음에 올바른 동작이라고 알려준 건 뭐야? 올바르지가 않은 거네? 나한테는? 어, 올바른 동작, 올바른 동작 하면서 정작 자기에게 맞는 동작을 또 찾아야 된대. 이게 무슨 말장난도 아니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어, 어떤 트레이너한테 어떤 내용의 어떤 수준을 지도받아야 될 것인가부터 알아야지 한 번에 그런 수준을 만나서 그런 어떤 만나게 되는 문제점이나 그런 걸 해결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자기 근육을 가지고 놀 수 있는, 하나의 근육을 컨트롤하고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수준에 도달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처음에 동작 자세, 모양으로 운동을 배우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트레이너를 만나서 그런 수준만 경험을 하고, 피티 삼십 회, 육십 회를 받아도 모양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해본 가슴 운동 하려고 하면 못해. 왜? 가슴을 쓰는 거를 할 줄 알면 안 해본 기구도 가슴을 써서 그냥 해버릴 수 있거든요. 근데 모양만 하다 보니까 처음 만나는 가슴 운동 기구는 쓸 줄도 모릅니다. 그럼 알 수 있는 거죠. 아, 이 회원님은 근육 쓰는 걸 배우지도 못했구나. 그냥 행위만 하고 있던 거죠. 동작 자세. 자, 그래서 자, 제가 이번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어, 여러분들 아마 원포인트 레슨이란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행간에 뭐 원포인트 레슨, 어, 뭐 그들과 저의 어떤 그런 걸 꼭 비교를 이제 원하진 않습니다. 뭐냐면요, 무슨 뜻이냐면, 어, 가서 여러분들이 동작, 동작 알려주고 느낌 좀 따라하고 이런 수준의 원포인트 레슨들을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원포인트 레슨의 그 형식을 이제 하겠다는 겁니다. 원포인트 레슨의 그 방법을, 형태를 따라하되 대신에 내용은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뭐 왔을 때 뭐 모양 알려주고 동작 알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하고 끝내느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제 시도하는 원포인트 레슨은 무엇이겠느냐? 자, 지금 어, 제 회원님들을 보면요. 지금 제 시간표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지금 저한테 이제 레슨을, 정식 레슨을 받고 계신 분이 열일곱 분입니다. 십칠 명. 어, 금년도에 이제 신규 두 분, 그리고 한 분 이제 삼십 회 끝나고, 어, 지도가 마음에 드셔서 삼십 회 더 등록을 해주셨고요. 그 이전 작년까지, 어, 십오 년 차, 십 년 차 두 분, 오 년 차 이상이, 어, 네다섯 분, 이렇게 해서 장기 회원님들이에요. 장기 회원님들, 그리고 대부분 이제 피티를 또 받았던 분들이 근육 사용 제어를 잘 못해서 저에게 이제 근육을 좀, 어, 사용하는 걸 배우기 위해서 오시고, 또 지도를 받다 보니까 저와 함께하는 운동의 이제 질적 수준, 그리고 몸이 변화함에 따라서 운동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근육을 더 잘 쓰게 만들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레슨 회원님들이 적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 스케줄을 보면 약간 이제 비어있는 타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어있는 타임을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할까, 어, 고민을 하다가, 어, 지금 이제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제이엠 세미나, 이제 전국에서 발걸음을 해주셨던 십몇 회까지 진행이 되었고, 워크아웃도 제이엠 워크아웃 과정도 이제, 어, 방문을 이렇게 해주셨었죠. 근데 그런 어떤 다수를 위한 거와 날짜를 딱 잡아서 진행되는 그런 어떤 오프라인 과정이 아니고 원포인트 레슨 형태를 이제 제가 진행을 하되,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을 하는데 가슴은 쓰이지도 않고 어깨나 팔만 아픕니다. 가슴 운동을 쓴다는 거와 어깨 팔을 쓰지 않는다라는 게 뭔지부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거, 자, 동작 자세가 아닙니다. 모양 알려주고 이런 게 아니고 가슴 근육을 제어하고 다른 근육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시켜 드리고 방향성을 잡게 하고 어떤 노력을 하게 만들어 드리느냐를 알게 해드리는 것조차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여러분들이 근육을 사용하고 제일 제어하기 어려운 근육이 광배근하고 가슴이에요. 광배근하고 가슴 근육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면 가슴 근육으로 뭔가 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깨 근육하고 팔 근육으로 가슴 근육으로 하고 있어야 될 거를 아주 보기 좋게 어깨 팔로 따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슴 근육이 하고 있어야지 가슴 운동인데 가슴 근육이 하고 있어야 되는 그 가슴 운동 그 모양을 어깨 팔로 따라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원포인트 레슨 예, 옵션을 제가 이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저의 블로그에 이렇게 비용 게시판에 제가 이제 하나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 어떤 양식을. 원포인트 레슨을 제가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에 예를 들어서입니다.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두 시간에 십만 원 또는 뭐 십이만 원. 가슴 근육의 사용과 타 근육 제어에 대한 원포인트 레슨. 한 시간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두 시간이에요. 원포인트 레슨인데 가슴 근육 두 시간에 뭐 십만 원 또는 십이만 원 또는 광배근이에요. 두 시간에 십만 원 또는 십이만 원. 어깨 근육 삼각근은 통제 제어가 조금 수월합니다. 승모근 안 쓰게 하고 어, 옆어깨 운동할 때 앞어깨나 후면 승모근 안 쓰게 하고 요런 거는 조금 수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깨 세 부위 원포인트 레슨은 두 시간에 십만 원 또는 십이만 원. 그리고 이두근과 삼두근은 조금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삼두근 같은 경우 장두만 쓰게 만들어 드리고 외측 내측을 통제하는 게 뭐다라는 걸 알게 해드리기 위해서 뭐 이두근 두 시간에 십만 원, 뭐 십이만 원, 뭐 삼두근 어, 두 시간에 십만 원, 십이만 원, 어, 요렇게 부위별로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거. 그러니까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고 모양 따라하게 하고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라고 끝나는 그런 어떤 형식적이고 질적 수준이 떨어지는 원포인트 레슨이 아니고, 제가 해드리는 원포인트 레슨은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해온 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가 시작되고 실제 제어를 하면서 방향성을 알게 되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런 것을 경험해보고 또 여러분들이 원포인트 레슨을 통해서 저에게 어, 그런 어떤 근육의 사용과 제어를 경험해보고 이해를 하기 시작하면 저에게 또 레슨을 받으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원포인트 레슨을 받았던 분들은 어, 또 제가 저에게 레슨을 받게 되면 어, 횟수에 따라서 조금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 혼자서 연습하고 운동을 해보시다가 또 원포인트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에게 또 다시 와서 조금 더 원포인트 레슨 받고 가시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원포인트 레슨 형태를 제가 한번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원포인트 레슨 형태가 아니고 제가 이야기해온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
어, 제 회원님들 같은 경우 이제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지도를 받고 계시고, 어, 이렇게 레슨을 받고 계시지만, 어, 지금 현재는, 어, 뭐 금리 인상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레슨을 뭐 이십 회, 삼십 회 장기적으로 레슨을 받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제대로 하고는 싶지만, 어, 비용 지불이 정식 레슨을 받기에는 좀 부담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생각해서 제가 이번에 원포인트 레슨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게 아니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이해시켜드리고 방향성을 잡게 되고 본인이 운동이 왜 잘 안 됐었는지 문제점도 파악하게 되고, 자, 그런 수준을 제가 이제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 밑에 내용에 보시면 제 블로그 링크가 있고요. 제 블로그의 비용 게시판에 이렇게 이미지를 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이야기한, 어, 원포인트 레슨 비용과 시간, 이 프로그램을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 놓을 테니까, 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문의를 주시면 뭐 어느 부위, 어, 뭐 몇 날 몇 시에 제가 시간이 가능하다. 그러면 회원님이 오케이, 이렇게 서로 조율을 해서 시간과 날짜를 정해서, 어, 두 시간에, 어, 원포인트 레슨 이렇게 진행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고 싶은데 정식 레슨을 받기에는 좀 부담되고 또는 거리가 멀어서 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한테 약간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어, 어떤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아마도 제 기억에 제 회원님들은 거의 레슨을 다른 데서 받아보고, 어, 트레이너 수준이 중요한 걸 알고 이제 제가 어떤 수준을 지도하는지 거의 알고 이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 회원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피티를 많이 받아보시고 뭐 원포인트 레슨도 다녀보고 헬스클럽 피티 스튜디오에서도 피티를 받아봤지만 아 몰라 해결도 안 되고 아 나는 근육을 잘 쓰고 싶은데 아, 자꾸 모양만 알려주고 해결이 안 돼. 그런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원포인트 레슨이 아닙니다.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에 대한 이해와 방향성과 본인의 문제점을 파악하게 해드리는 것을 원포인트 레슨 형태로 제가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 블로그에 오셔서, 어, 밑에 이제 링크를 통해서 블로그에 오셔서 한번 이제 내용을 금액, 금액 이런 부분들 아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광배근을 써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면요, 어? 처음 해보는 광배근 운동도 내가 광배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면요, 처음 보는 광배근 운동 기구 잡았어요. 그러면 광배근 작동, 작동시켜서 광배근으로 가져갑니다. 근데 광배근을 통제하던, 통제를 못하고 사용도 못하면 어깨 팔로 당기는 거예요, 그냥. 어깨 팔로 당기는 거예요. 어? 광배근을 써서 광배근으로 싹, 싹 광배근으로 쓱 어깨 팔을 풀어놓고 광배근으로 쓱 해야 되는데 이건 팔로 막 하고 있는 거예요. 팔로 막 하고 있다가 광배가 좀 쓰이는 것 같으면 야, 내가 이제 광배근 좀 쓰게 됐구나. 아니죠. 어깨 팔로 하면서 광배근이 껴드는 거지. 그러니까 암만 광배근의 느낌이 와도 광배근이 안 커지는 거예요. 속고 있는 거지. 느낌이나 어떤 동작 이런 걸 따라하면서 추측하는 거, 이런 어떤 행위적인 운동, 이거는 수준이 낮은 겁니다. 실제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한다는 거에 대해서 확실한 이해와 습득과 그 다음 습관화를 거쳐서 실제 운동의 적용과 지속적인 변화, 그게 제대로 된 퍼스널 트레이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원포인트 레슨이 이제 제대로 시작된다는 것을 어, 알리는 어떤 어, 내용을 가지고 어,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 연락을 부탁드리겠고요. 어, 뭐 지금 이제 저녁 시간 같은 경우, 오전 아침 같은 경우는 레슨이 어, 오래 이제 장기 회원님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좀 틈새 틈새 그래도 시간이 좀 비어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어, 지도를 많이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원포인트 레슨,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해드립니다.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동작 자세가 아니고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수준입니다. 자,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자, 비 오는데 여러분 어, 운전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서 하는 운동과 그냥 모양을 이런저런 근육으로 똑같이 모양을 보기 좋게 따라하면서 왜 가슴 근육에 느낌이 안 오지? 느낌이 안 오지? 이러고 있는 거. 당연히 다른 근육을 하고 있으니까 느낌이 안 오죠. 어? 또는 느낌이 와. 느낌이 와도 다른 근육으로 하면서 온 느낌이야. 그거는 광배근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죠. 가슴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만들어드리는 문제를 또 찝어드리고 본인에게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다. 자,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자, 많은 분들을 또 이 프로그램으로 만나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